최근에는 누구나 공공미술의 주체로 참여하는 기획전이 종종 열리고 있는데요. 울주문화재단이 마련한 울주 공공미술 프로젝트 꿈의 조각전이 열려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열다섯 명의 조각가와 지역의 어린이들이 함께 꾸민 전시여서 그 의미가 한층 더 돋보인다고 할 수 있는데요.
전문 예술가들이 이제 펼칠 수 있는 무대를 마련해 드리고, 그리고 이제 일반인들이 예술과 좀 더 가까운 데서 향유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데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울산이라는 지역 내에서 중에서도 울주군 안에 이렇게 창토색이 많이 묻어 있는 지역에 이렇게 야외 전시를 통해서 평소에 접하지 못했던 이런 예술품들을 느끼면서
예쁘게 채색된 대형 조각 작품들. 이곳은 외고산 옹기마을 문화공원인데요. 오월 삼일부터 유월 말까지 울주 공공미술 프로젝트 꿈의 조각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전국에서 활동하는 조각가 열다섯 명의 작품들이 전시되고 있는데요. 옹기축제와 어린이날을 고려해서 누구나 좋아하고 친근한 작품들이 푸른 신록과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 한 쌍의 말은 마치 푸른 초원을 힘차게 질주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여기 마을을 방문하는 사람들이 자유롭게 보고
이 작품을 만든 주인공, 대전에서 활동하는 장원모 조각가입니다.
관객들에게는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렇게 무너지고 힘들고 그런 고난이 왔을 때 이 작품에 갖고 있는 이제 힘과 원동력을 통해서 그 힘을 전달받고 이제 나의 삶을 주체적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아이들이 많이 보러 올 것 같은데 선생님 작품이 이렇게 되게 좀 희망찬 부분이다 보니까 좀 인기가 되게 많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아, 그런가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앞에서도 사진도 많이 찍을 것 같고, 혹시 이런 조형물 작품은 애기들이 이렇게 만지거나 올라가거나 해도 괜찮은 건가요?
아무래도 이제 그 부분을 염두해서 이제 재료적인 측면도 이제 스테인레스를 선택을 하고 이제 단단한 물성을 가진 형태들로 제작을 하고 있고요.
네.
그렇게 조각가들이 이제 그런 생각을 많이 갖고 아이들이 이제 관람을 해도 무리가 없을 이제 그런 작품들로 웬만하면 선택을 하려고 합니다.
음.
조각가로서 이제 활동에 나감에 있어서 혼자 되는 건 없다고 생각을 해요.
아, 네.
예, 저희 이제 뭐 조각가들이 이제 공공미술의 영역 또 미술가들이 이제 또는 예술가들이 이제 활동에 나감에 있어서 그 예술가를 찾아주는 관객도 함께 해야 된다 생각을 합니다.
음.
작가와 관객이 서로 소통해야 한다는 말이 절실하게 와닿는데요.
이번 전시에서는 꿈을 주제로 지역 어린이들의 소망 등 제작 참여를 통해 누구든지 공공미술의 주체가 될 수 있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유초등생들이 함께 직접 참여해서 만든 꿈의 길이라는 공간도 따로 있거든요. 그 공간에서 이제 직접 참여를 하다 보니까 이 공공미술이라는 게 정말 멀리 떨어져 있는 어떤 예술 세계가 아니라 직접 나도 하나의 그 주인공이 될 수 있다라는 거를 심어드리기 위해 조금.
이번 울주 공공미술 프로젝트 꿈의 조각은 개인의 작은 조각들이 모여 공동의 꿈과 예술을 형성하는 과정이라 볼 수 있는데요. 이 같은 이벤트를 통해서 지역의 문화 감수성이 향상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이 전시는 유월까지 외고산 옹기마을 문화공원에서 계속됩니다.